많이 먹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허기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흔히 간에 기별도 안 간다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생각해보면은 음식물이 지나가진 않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용어가 만들어졌을까요? 소화가 되면서 음식물들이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그 영양분들이 이제 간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이만큼 먹어도 영양분은 요만큼 나와요. 이게 이제 간에 가는데 이만큼 먹어야지 요만큼 간에 가는데 요거밖에 안 먹으니까 간에는 기별도 안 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간이 무슨 역할을 하고 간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소화를 하고 그리고 해독하는 작용을 합니다. 횡격막 밑에 이렇게 배 가장 위쪽에 있는 장기고요. 크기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전후가 되고 우리 몸 전체의 사십분의 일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간은 호르몬의 대사작용도 하고 살균작용도 하고 정말 많은 일을 해요. 그래서 살아있다 라는 느낌으로 liver입니다. 그래서 해부를 하다가 학생들이 이걸 간을 딱 보면 진짜 살아있네요.
살아있네.
이 장기가 이렇게 큰데 배 안에 어떻게 딱 고정되어 있냐? 가슴과 배를 나누는 횡격막이라는 큰 근육이 있습니다. 이 근육 밑에 간이 딱 붙어 있는데요. 딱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껍질로 이렇게 덮어 싸서 횡격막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일부 그 껍질은 두꺼워져서 간의 양쪽 간을 좌우로 나눕니다. 이 인대가 마치 낫처럼 생겨가지고 이것을 간낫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인대를 기준으로 간은 좌우로 나뉘고요. 간의 뒷모습을 보면 네모난 모양의 네모엽과 쪼매난 꼬리엽이 있습니다. 이렇게 간은 네 개의 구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거기에는 영양분도 있지만은 분명 해독해야 될 나쁜 것들도 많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영양분들이 바로 우리 몸의 피 속으로 들어와서 온몸을 돌면은 건강에 나쁘겠죠. 그래서 영양분을 흡수한 피들이 간으로 한번 가서 대사를 거치면서 해독작용을 거친 후에 깨끗해진 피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심장으로 가기 전에 간을 거치는 정맥계통을 우리가 간문맥이라고 합니다. Hepatic portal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포트라는 게 우리가 흔히 항구죠. 그 항구에 여러 배들이 정박을 해서 모였다가 짐을 실, 내리고 다시 싣고 뭐 이렇게 가듯이 소화기관에서 흡수한 영양분과 여러 물질들이 바로 혈액 속에 돌지 않고 간에 한번 가서 정박을 해서 씻어내고 대사교환을 한 후에 가기 때문에 이것을 포탈 시스템, 문맥이라고 합니다. 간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포 활동이 매우 왕성해요. 그래서 어, 일부 세포가 세포들이 열심히 일을 한 후에 다음날 되면 또 살아나기 때문에 또 다음날 술을 마셔도 얘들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이와 연관되어 있는 재미있는 그리스 신화가 있는데요. 우리 인류에게 불을 가져다 준 프로메테우스가 있죠. 이 프로메테우스가 우리 인류에게는 정말 불을 가져다 준 고마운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제우스 신은 불을 가져다 준 프로메테우스를 벌하였습니다. 바로 이제 매일 독수리에게 간을 쪼이게 되는 그런 벌인데요. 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손상되어도 다음날 되면은 쉽게 재생이 돼요. 독수리가 오늘 이렇게 쪼이고 가도 다음날 또 간이 자라있기 때문에 다음날 또 쪼이고, 이러한 고통이 반복되게 되었습니다. 많은 화가들이 이 프로메테우스의 이런 모습을 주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근데 이 모습을 보시면은 프로메테우스가 이렇게 거인인데도 불구하고 밑에 깔려있고 독수리가 위에 올라타서 간을 쪼여 먹고 있는데요. 간의 위치가 아니라 간보다 조금 위인 큰 가슴근 쪽을 먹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은 예수의 얼굴을 했는 이런 프로메테우스가 아주 근엄하게 앉아있고 독수리가 옆에 친구처럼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뭔가를 먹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간이 아니라 간보다 조금 밑에 아랫배죠. 아랫배에 있는 지금 맹장 정도의 위치를 지금 쪼아 먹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간이 왼, 오른쪽에 있는데 오른쪽이 아니라 오히려 왼쪽을 지금 독수리가 먹고 있죠. 아마 왼쪽에는 위가 있거든요. 위 속에 음식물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맛있게 이걸 지금 먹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많은 그 화가들이 아마 의학적인 지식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거나 잘 몰랐기 때문에 이런 걸 놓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간은 다양한 속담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간이 우리의 정신과 상충하는 그런 중요한 장기다라고 생각이 돼요. 간이 크다, 간이 부었다, 뭐 간 떨어진다, 간이 서늘하다, 이런 식으로 어, 정신을 놓는다거나 마음이 좀 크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요. 간은 빨갛고 붉게 보이거든요. 그 이유가 세포 속에 혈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간에서 많은 대사가 이루어지고 동맥, 정맥들이 들락날락하기 때문에 붉게 보이는 것도 있, 있고, 간이 안 좋을 경우에 간절제술을 하잖아요. 그때 보시면은 조직 하나하나가 핏덩어리입니다. 출혈이 상당히 심해요. 보통 다른 장기들은 암이 있다거나 문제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문제되는 부분을 싹 자르면 되는데, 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르고 출혈 나는 부위 혈관을 또 수철을 한다거나 보비로 이렇게 찢은다거나 이렇게 해서 출혈을 막고 또 조금 자르고 하기 때문에 수술하는데 열 시간씩 걸리기도 합니다. 소중한 만큼 또 잘 보호해야 되는 장기이기 때문에 저도 오늘 요즘 날씨가 덥고 맥주 한 잔이 땡기고 하지만은 가급적이면 조금 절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소중하니까요.